오늘 변화의 주인공이 되십시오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변화와 도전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교회 내부적으로 보자면은 새 예배당이 건축되어지고 있고, 그리고 담임 목사님이 교체되어지는 이런 변화와 도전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또 사회적으로 보자면은 세상은 점점 더 세속화되어져 가면서 무신론이 득세하고 있습니다. 물질주의, 번영주의, 쾌락주의, 성공주의와 같은 이런 가치관들이 점점 더 세속주의들이 팽배해지면서 사회 문화들이 자유로워지는 성문화와 그리고 감각적인 욕망에 이끌리는 정말 다양한 범죄와 그리고 인종 문제와 높은 물가 등 세상은 정말로 여러 가지 문제들로 시름을 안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교회와 믿는 사람들에게 변화는 필수 과제가 되었습니다. 변화되고 도전되지 않으면 이제 내 자녀들의 신앙뿐만 아니라 내 신앙 하나조차도 지키기 힘든 그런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잠시 시대적인 이야기는 좀 접어두고 다시 교회 문제로 돌아와서 담임 목사님이 교체되고 예배당이 교체되는 가운데 우리 자신에게 오늘 이렇게 물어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변화될 준비가 되었는가? 삼성의 제2기의 부흥기를 이끌었던 이건희 회장님의 유명한 어록이 있죠. 사원들에게 이렇게 도전했습니다. 아내와 자녀 빼고는 다 바꿔야 된다. 아내와 자녀 빼고는 다 바꿔야 된다. 하고 이렇게 도전했고, 그 결과 국내 1위 기업이었던 삼성이 세계 1위 기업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이 변화와 도전의 시기에 하나님의 관심은 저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건물이 아니기 때문이죠. 교회는 바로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건물이 변하고 담임 목사님 한 분이 바뀐다고 해서 그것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이 변화되는 것에 더 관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에 등장하자 온 이스라엘이 뒤집혔어요. 각종 이적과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제 사람은 둘로 나뉘어지게 됐습니다. 변화되거나 변환받지 못하거나.
물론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은 말씀 자체를 변화시키러 오신 분은 아니죠. 그분은 말씀으로 오셔서 말씀을 이루시고 율법의 1.1획이라도 빼는 자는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엄히 경고하시면서 철저히 말씀 안에서 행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개혁 대상은 말씀 외에 말씀 위에 있는 그 사람의 전통을 붙들고 있는 그것들, 그들을 변화시키기 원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장로들의 전통이라는 말은 이스라엘 안에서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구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되어져서야 이게 글자로 탈무드라는 법전으로 기록되었고, 탈무드 이전에는 미시나, 미드라시와 같은 형태로 존재했는데, 어쨌든 이런 내용들은 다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사람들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1절에 보시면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 사람들의 전통, 장로들의 전통을 가지고 시비를 걸고 있는데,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은 이 예수님의 인기를 얻으니까 예수님을 평가절하하기 위해서 이것조차도, 이 기본적인 것조차도 지키지 않는 너희들이라고 평가절하하기 위해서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시비에 휘말리지 않으시고 오히려 이들의 의도와 그리고 율법의 본질을 언급하시면서 오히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난감하게 만들어버리고 있습니다. 변함받지 못한 사람들의 대표격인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꾸짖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예수님의 지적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되어야 하는데 우리를 변화되지 못하도록 막는 그런 요소가 무엇인지 한번 발견하고, 이 변화와 도전의 시기에 우리가 변화되어지기에 온전히 구비되어진 자로 세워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의 변화를 가로막는 요소는 바로 정죄, 다른 사람을 정죄함입니다. 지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루살렘으로부터 갈릴리에 있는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이들의 의도는 분명했습니다. 예수님과 그의 추종자들을 정죄하기 위함입니다. 2절과 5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떡을 먹기 전에 손을 씻어야 된다. 이것은 구약에 나와 있는 성경의 말씀이 아닙니다. 그들이 스스로 만들어낸 전통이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선민이라고 생각했는데 부정한 것을 만지거나 이방인들과 접촉하는 것을 극도로 꺼려했는데 혹시나 밖에 외출했다가 시장에 나갔다가 돌아와서 밥을 먹기 전에 부정한 것이, 내 손에 있는 부정한 것이 떡을 먹으면서 함께 내 속으로 들어갈까?
이런 규례를 만든 것입니다. 물론 본래 이 규례를 만든 의도는 선한 것입니다. 본래는 이 규례들을 하나님의 말씀, 부정하게 되지 말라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기 위해서 만든 규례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부정함이 자기 속으로 들어가지 말도록 만든 규례를 이 본래 의도와 다르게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만든 규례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본래 의도와 완전히 벗어난 적용입니다. 우리에게도 처음에는 선한 의도로 정한 것들이 있지만 나중에는 그 의미가 퇴색되어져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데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전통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그 예를 들면 저도 그것들을 정죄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무엇인지 말하기 조심스럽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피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것을 우리가 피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아예 비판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비판받지 말려 하거든 너희가 비판하지 말아야 된다. 다른 사람의 눈에 있는 티끌을 보면서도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느냐. 예수님을 믿고 계속해서 변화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흠을 보는 사람이 아니라 계속해서 내게 있는 이 들보를 어떻게 할 줄을 몰라가지고, 내게 있는 이 들보를 어떻게 할 줄 몰라가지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번 주 월요일에 가족들과 함께 맥도날드의 아이스크림을 사 먹기 위해 들렀습니다. 요즘 맥도날드에서 사람이 주문을 받지 않고 기계가 주문을 받아서 키오스크라는 곳에서 초코 아이스크림 2개와 그리고 바닐라 아이스크림 하나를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식판에는 주문한 것과 다르게 초코 아이스크림 하나와 바닐라 아이스크림 2개가 나온 것입니다. 저는 그럴 리 없다면서 종업원에게 따졌습니다. 저는 분명히 확인했고 분명히 제가 기계가 잘못되었다. 끝까지 우겨서 바쁜 종업원은 결국 초코 아이스크림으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저는 그 종업원과 이야기를 나눌 때까지만 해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틀린 게 아니라 기계가 틀린 것이다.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이스크림을 들고 뒤돌아서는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내가 그 부분에서 틀렸을 수 있겠구나. 내가 그 부분에서 틀렸을 수 있겠구나. 여러분, 죄된 우리의 본성은 무엇이냐면 다른 사람을 쉽게 정죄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옳다함을 인정받기 위해서 다른 사람은 틀렸다고 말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이런 오류에 빠집니다. 타락한 이 세상의 원리는 뭐냐면은 내가 옳다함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을 틀리다고 말해야 하는 거예요. 내가 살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을 죽여야 하는 거예요.
이런 제로섬과 같은 세상이 바로 세상의 원리입니다. 그러나 이런 세상 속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오셨습니까? 예수님은 정반대의 원리, 내가 죽어 그들이 사는 원리. 예수님은 자신의 옳다함을 인정받기 위해서, 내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인정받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살기 위해 다른 사람을 천군 천사를 보내실 수 있었지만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이 스스로 사망에 들어가심으로 모든 사람들이 다 결국에 예수님이 틀렸다라고 말하는, 예수님 당신이 틀렸습니다라고 말하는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그리고 우리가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 옳다 인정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 변화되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변화를 가로막는 첫 번째 요소, 바로 다른 사람을 정죄함입니다. 두 번째, 우리의 변화를 가로막는 요소는 뭐냐면은 외식, 즉 겉모양으로만 하나님을 섬기려는 태도입니다. 제자들을 정죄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예수님이 첫 번째로 하신 말씀 무엇이냐면은 이사야서 26장 13절, 29장 13절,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한마디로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이다. 예수님은 지금 사람의 전통으로 제자들을 정죄한, 사람의 전통을 가지고 제자들을 정죄한 이 바리새인들에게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책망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문제의 핵심을 이렇게 말합니다. 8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여러분, 이스라엘이 줄곧 실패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선한 행위는 하면서 외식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태도를 하면서도 마음은 하나님을 멀리하는 상태. 이것이 이스라엘의 문제였고, 이 이스라엘의 문제가 바로 우리들 부패한 우리의 인간의 문제입니다. 인간의 부패한 마음은 외적으로 보이는 신앙의 행위를 하면서도 스스로 그것에 도취되기가 쉽습니다. 물론 외적인 태도가 중요합니다. 외적인 태도가 마음의 자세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안에 정말로 중요한 것이 마음입니다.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다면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음이 동요되지 않으면, 마음이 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한국교회의 위기는 곧 미래의 위기입니다. 고령화되어가는 사회 속에서 교회는 더 빠른 속도로 초고령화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젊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교회를 이탈하는 청년들을 그 대상으로 조사를 해보니까 21%가 자기 개인을 탓하면서 신앙이 사라졌기 때문에 교회를 떠납니다 라고 답했고, 그보다 훨씬 많은 36%는 교회의 부정적인 요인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교회의 전통적이고 형식적인 분위기, 권위적인 태도, 교인들의 말과 행동이 다른 태도, 사회 문제를 대하는 부적절한 교회의 태도 때문에 교회의 젊은 사람들이 떠난다라고 이렇게 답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통과 형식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의 자세와 태도를 지키는 것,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마음이라는 것인데, 젊은 사람들이 떠나는 이유들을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포스트 모더니즘 세대의 특징이 뭐냐면은 감정주의, 다른 말로 하면은 반합리주의라고 하는데 감정주의, 그들은 정서와 감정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세대입니다. 쉽게 말해서 마음이 가는 곳에는 영끌하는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죠. 반대로 마음이 가지 않는 곳에 어떠한 형식적으로나 의무적으로나 해야 하는 것에는 극도로 싫어하지만 마음이 가는 곳에는 모든 것을 다 쏟을 수 있는 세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대 우리 교회와 믿는 자들이 보여줘야 하는 것이 뭐냐면 마음입니다. 마음. 전심으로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고 우리가 정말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이웃을 섬기고 있다. 이것을 보여줄 때 우리 교회는 이 세대에 여전히 영향력 있는 교회로 존재할 수 있습니다. 요즘 우리 교회 새가족들을 보면 젊은 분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젊은 분들이 제가 섬기고 있는 이 신혼부부와 삼목장으로 잘 정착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일을 볼 때 참 감사한데 제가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왜 젊은 사람들이 이런 전통교회를 찾고 잘 정착하고 있을까? 그 이유는 아마 우리 새가족분들이 마음을 다해서 그분들을 섬기고 있는 것 때문이다 라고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멘토분들이 새가족분들을 섬기는 모습을 보면 정말 마음을 다해서 섬기는데 거기에 젊은 사람들이 마음이 열리고 감동을 받아서 목장에 정착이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타락한 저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경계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외식에 빠지는 것입니다. 이 세대가 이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외식을 버리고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도록, 교회가 믿는 사람들이 이제 허례허식을 버리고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도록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외식에 빠지겠습니까? 하나님보다 사람을 의식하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신앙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부끄럽지 않은 신앙, 남들과 비교해 봤을 때 나는 이 정도면 됐지, 그 정도로 내 신앙을 생각하는 것, 그런 우리의 생각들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변화되는 것을 가로막는 두 번째 요소, 바로 외식, 이것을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세 번째, 우리의 변화를 가로막는 요소는 부패한 죄의식입니다. 존 칼빈의 전적 타락 교리 안에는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타락한 우리 인간은 죄를 죄로 인식하는 그 인식 자체도 부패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여러분, 타락한 인간들의 죄도 문제이지만 그 죄를 죄로 인식하지 못하는 그 부패한 죄의식이 더 큰 문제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식사 전 손 씻는 정결 예식의 원리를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밖에 있는 것들이 우리를 더럽게 한다. 밖에 있는 것이 우리 안을 더럽게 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생각을 완전히 뒤집으시면서 이렇게 15절과 16절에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그러니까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완전히 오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17절 이하에 따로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듯이 인간의 마음이 부패하여 온갖 더러운 것들, 악한 생각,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이런 것이 사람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한다 라는 것입니다. 이 부패한 죄의식을 예수님께서 지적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이 세대의 문제도 죄에 대한 인식의 문제입니다. 죄를 죄로 바라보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오늘 이 세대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동성애를 보십시오. 생리학적으로 태생적으로 다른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고, 죄를 갖다가 자꾸 심리학에 끼워 맞춰가지고 죄가 아니라 연약한 것이다. 마치 중범죄자가 판사들 앞에서 내 심신의 미약 때문에 이런 일들을 저질렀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이 세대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죄를 죄라고 말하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는 세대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신앙 안에서도 이렇게 죄를 감추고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지는 경우입니다. 자꾸 다른 사람의 티끌은 보이는데 내 눈에 들보는 안 보이는 거예요. 성공회 대학교 교수인 김민웅 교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죄와 대면해서 자기가 누구인지 아는 일은 거짓된 자아에게 해방되는 첫 번째 관문이다. 다시 한 번 더. 죄와 대면해서 자기가 누구인지 아는 일은 거짓된 자아에게 해방되는 첫 번째 관문이다. 죄와 대면해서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것, 내가 얼마나 타락한 죄인이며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는 정말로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처절한 죄인, 그런 존재에 불과하다는 것을 철저하게 느끼지 못하면 우리는 계속해서 거짓된 자아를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죄를 가지고 내가 살아가는데, 이 끔찍무도한 이 죄를 가지고도 살아가는데, 내가 마치 그 중범죄자들이 판사 앞에서 내 심신이 미약한 것이니 그렇게 철판을 깔면서 살아가는 그런 극악무도한 죄인들처럼 내가 이런 죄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 그것을 느끼지 못하면은 우리가 거짓된 자아를 여전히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서 벌겨벗겨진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 사람은 결단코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수가 없습니다. 떨기나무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 앞에서 자기 면전을 가렸던 모세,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환상 중에 주님을 뵙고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중에 여호와를 배웠음이로라 라고 절망했던 이사야처럼 우리는 자기 자신을 가리거나 낮추거나 절망할 수밖에 없는 죄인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부패한 우리가 이 죄의식이 고장나버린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지 통감할 줄 아는 이 의식들이 부패해버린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변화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거 바로 우리 자신의 죄를 정직하게 대면하는 일입니다. 정직하게 자신의 죄를 정직하게 대면할 때에 우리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말씀을 맺기 원합니다. 제가 평생에 붙들고 싶은 명제가 하나 있다면, 복음은 모든 것을 변화시킨다. 어떤 사람도, 어떤 상황도, 어떤 세대도 복음은 모든 것을 변화시킨다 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변화되지 않는 것의 문제는 복음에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방식으로 생각하지 않고 말하지 않고 행동하지 않는 나에게 문제가 있습니다. 복음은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데 내 주변의 상황은 어떤 사람도 어떤 상황도 변화되지 않는다는 것은 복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복음의 통로가 되어야 하는 내가 그렇게 변화되지 않고 있다는 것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나 한 사람에 대한 지극한 관심이 있으십니다. 그 이유는 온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되는데 나를 통해 하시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전도의 미련한 방법으로, 그러나 하나님의 가장 지혜로운 방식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데 나를 통해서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이 있으신 거예요. 내가 변화되도록 하나님은 관심이 있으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정복하시기 위해 교회를 세웠습니다. 교회의 전망이 아무리 어두워도 하나님은 반드시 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승리를 쟁취하실 것입니다. 이 말을 바꿔서 말하면 하나님은 교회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반드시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에 보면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그래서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변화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변화의 주체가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변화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변화의 주체가 되려고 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변화를 주도해가지고 교회가 내가 생각하는 바대로 이렇게 돼야 된다, 저렇게 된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변화시키는 주체가 아니라 변화되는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교회의 주인 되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날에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서 변함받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온 세대가 온 세상이 고대하는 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 이 세상도 고대하고 하나님 나라가 고대하는 내가 변화되는 것, 우리가 그것에 주인공이 되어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